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정말 귀한 매물, 정말 좋은 매물 피에이 오십 에스디가 나왔는데, 이걸 왜 제가 좋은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상태가 정말 진짜 깨끗합니다. 야, 그냥 새 거라고 보셔도 될 만큼의 그 깨끗함을 자랑하고 있고, 예, 리듬 음색 같은 경우도 제가 다 포맷시키고 새롭게 담아놔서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어디 기스 하나 없고 건반에 이제 광택도 살아있고 정말 처음에 출시된 것 같이 진짜 깨끗하게 나와 있습니다. 정품 보면대도 이렇게 같이 돼 있고 백라이트도 살아 있습니다. 예, 백라이트도 살아있고 정말 악기 상태 좋습니다. 자, 피에이 오십 에스디 같은 경우는 유저들 사이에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고 리듬이나 음색 퀄리티가 너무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소장하고 싶어 하시는 그런 악기 종류입니다. 자, 요 모델 같은 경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업그레이드 하실 분들이 쓰시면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파티 같은 거, 오브리 같은 거 연주를 하시더라도 너무 좋고, 가정에서, 예, 가정에서 쓰실 분들도 상태가 정말 깨끗하기 때문에 네, 요거 소장하시고 소장하시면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거 리듬이나 음색들 사용 방법 요런 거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자, 피에이 오십 에스디 같은 경우는 이제 전원을 켜시면은 화면 요거 일 번 옆에 불빛을 눌러서 밑으로 해주시고 유저 일, 이, 삼 있는 팔 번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좌측에 네 개, 우측에 네 개 해서 여덟 개의 한국형 리듬이 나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좌우측, 좌우측에 있는 라인으로 버튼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지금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상태가 너무 좋다는 게 이 버튼 눌리는 것 자체도 너무 부드럽게 잘 눌린다는 거죠. 자, 오래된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 눌리는 것도 있고 백라이트가 나가가지고 검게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너무 상태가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리듬을 선택을 하시고, 자, 이렇게 볼륨 조절하시고 음색 또한 일 번 옆에 불빛을 밑으로 내려서 일 번에 여덟 개, 이 번에 여덟 개, 삼 번에 여덟 개, 사 번에 여덟 개, 영 번까지 총 여덟 개씩 해갖고 좌우측으로 해서 음색을 선택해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무구음색, 꽈배기 음색, 업소에서 쓰는 음색들 다 들어가 있고 좋기 때문에 정말 오브리 연주를 하시는 분들이나 취미로 쓰시는 분들, 요즘 미스터 트롯이나 미스트롯 거기에 나오는 음악 같은 거 연주하시기가 너무 좋다라는 거죠. 너무 좋다라는 거죠. 자, 그럼 리듬 눌러서 음색 찾아서 자, 중간에 음색도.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디스코 리듬에 여러 가지 음색을 바꿔서 연주하시기도 괜찮고, 리듬 자체도 디스코 외에 뭐 트로트 같은 걸 하시더라도 정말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좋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뭐 트로트 리듬으로 해서 쓰셔도 되고, 여기 보시면은 뭐 고고 리듬도 있고, 이제 피아노 발라드, 자, 이런 식으로 피아노 발라드 같은 거 연주하시기에 좋다라는 거죠. 자, 이런 거 할 때는 이제 음색 자체도 조금 부드러운 거. 자, 이런 식으로 리듬과 리듬에 맞춰서 음색도 선택을 해 가시면서 이렇게 연주하시면은 정말 멋지게 연주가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모델 피에이 오십 같은 경우는 정말 중고 가격도 크게 안 떨어지면서 너무 소장 가치로 좋을 정도의 그런 깨끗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정에 소장하실 분들이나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요 악기 소장하시면서 다른 거 업그레이드 해갖고 이 단, 삼 단 놓고 쓰셔도 괜찮으시리라고 봅니다. 자, 요 모델 더 궁금하신 사항들은 연락처 기재해 놓을 테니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